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결혼식이 그 순간이 지나고 다시 손 이렇게 반장으로 찍을게요.
치아 보이게 활짝. 신랑이 다가가 둘 다 눈 감고 신랑이도 윗니 8개 보여주세요. 신랑이 치아 보이게 활짝 웃어요. 아,
신랑 신부 맞죠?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부부가 되는 오늘 이 자리에서 부모님과 참석해 주신 귀한 여러분 앞에서 다음을 서약합니다. 아낌없는 사랑과 표현으로 아내의 얼굴에 매일 활짝 웃음꽃이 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마주하는 시간 남편의 입가에 미소가 번지게 하는 사랑스러운 아내가 되겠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신뢰되는 말과 행동으로 평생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힘들고 지치는 순간에도 언제나 곁에서 든든하게 힘이 되어주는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인생이 힘들 때면 오늘 이 순간을 기억하고 함께 이겨내겠습니다. 오늘의 행복이 당신 덕분이라는 것에 감사하며 평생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겠습니다. 행복한 가정과 미래를 이룰 것을 여러분 앞에서 약속합니다. 2023년 12월 16일 신랑 백태화,
신부 안혜영.
두 사람에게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축사를 하게 된 아름다운 신부 혜영이 엄마입니다. 먼저 추운 날씨에도 한 걸음에 와주신 하객 여러분, 가족 친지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뭐를 해줘야 하나 생각을 하다가 우리 애기들이 부탁을 하길래 추억이라도 되기 위해서 이렇게 이 자리에 섰는데요. 많이 떨리네요. 착하고 선한 인품으로 잘 키워서 저희 사이로 태화를 내어주시고 세상에서 제일 예쁘고 똑소리 나는 우리 딸을 알아봐 주시고 받아주신 사돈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혜영아, 태화야, 이 세상의 어떤 단어로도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너희들의 결혼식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우리 딸이 벌써 가정을 이루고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되어서 엄마는 기쁘기도 한데 조금은 허전하고 섭섭하네. 우리 딸 지금처럼 예쁘고 항상 웃으면서 행복한 아내로 며느리로 많이 사랑받으면서 살길 바란다. 우리 듬직한 사위 태화야, 울지 말고 우리 가족이 되어줘서 엄마는 너무 기쁘고 든든해. 긴 시간 동안 혜영이를 많이 사랑해주고 지켜주고 앞으로도 지금처럼 아껴주고 이해해주고 서로 양보하면서 재밌게 즐겁게 살길 바래. 둘만 행복하면 돼. 엄마는.
우리 이쁜 혜영이 태화야, 너희들의 결혼을 다시 한번 축하하고 사랑한다. 아주 많이. 우리 사이가 너무 많이 울어요. <laughs> 어떡하면 좋아. 다시 한번 너희들 축하하고 사랑해. 우리 행복하자. 귀한 시간 저희에게 내어주셔서, 시간을 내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추운 날씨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사이 이제 그만 울어. 엄마 끝났어. 어?
자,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피는 섞이지 않았지만 제 친동생 같은 태화의 결혼을 축하하고 옆에 있는 혜영 씨도 정말 축하하고 예쁘게 잘 살기 바랍니다. 노래 시작할게요.
아무것도 아닌 내가 남들보다 나은 게 없던 내가 그댈 만나 꿈을 꾸었어요. 좋은 남자가 되고 싶다고. 어제 오늘 또 내일을 부르트게 열심히 산다는 게 그댈 만나 조금 더 힘이 안 들죠. 나를 마중 나온 그대를 보며 나랑 결혼해 줄래요? 처음부터 말하고 싶었죠. 그대 앞에서 오래전 그날부터요. 매일 사랑을 물어도 매번 똑같은 대답할게요. 어느 날 같이 갔던 바다만큼 그댈 사랑해요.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곳 보여주고 더 좋은 걸 주고 싶은 마음으로 한순간도 허투루 살지 않아요. 나를 사랑하게 만들 테니까 나랑 결혼해 줄래요? 처음부터 말하고 싶었죠. 그대 앞에서 오래전 그날부터 매일 사랑을 물어도 매번 똑같은 대답할게요. 어느 날 같이 갔던 바다만큼 그댈 사랑해요. 이 세상을 여행하는 그대와 나 끝까지 손을 놓지 말아요. 나랑 평생을 함께 한다면 흩어져 있는 행복을 모아줄게요. 나의 신부가 된다면 나는 그대의 꽃길이 되어 향긋한 기억들만 가득하게 사랑해요 우리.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한 번 더 스마일 해주시면서 행복하게 하나, 둘.
We still have a ways to go.
잠시만요.
For now, I will take your hand,
한 번 더. 네, 좋습니다. 둘.
treasure what I gave
잠시만요.
네, 좋습니다. 그대로 하나, 둘. 좋습니다. 그대로 하나, 둘. 하나, 둘. 행복하게 눈 감지 마시고요. 그대로 둘.
나오실 때 가지고 계신 소지품은 자리에 두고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하나, 둘. 스마일 웃으시면서 하나, 둘. 하나, 둘, 셋. 잘하셨습니다. 저기 한 번만 봐주세요. 활짝 웃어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